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저 인하부중 후배고 <laughs> 또 우리 인천고의 자랑스러운 우리 졸업생인, 아, 올해 졸업했죠? 아, 참, 올해 졸업한 게 맞죠? 그쵸?
네, 겨울에.
올해 졸업하고, 어, 겨울에 졸업하고 이제 입학했던 강일규라는 학생입니다. 우리 이번에 그 이제 고삼들, 현 고삼들이 어, 이제 대학교 진학하는데 어, 좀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제가 인터뷰 요청을 했더니만 어, 또 흔쾌히 이렇게 나와줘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에듀픽 학원 후배들, 또 그리고 우리 인천고 후배들을 위해서 많이 좋은 얘기들 해줄 거니까 아, 잘 봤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저 어, 이번에 간 대학교 소개하면서 어, 자기소개 한번 잠깐 해주세요.
어, 네, 저 인천고등학교 졸업했고, 현재는 지금 경희대학교 국제캠퍼스에서 체육학과 다니고 있는 강일규라고 합니다.
네, 아, 자랑스러운 또 우리 어, 선배님이고 또 후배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오셨는데, 일단은 공통 질문부터 좀 드릴게요. 고입부터 종합전형을 조금 생각을 했나요?
어, 고이부터 종합전형은 생각을 했었고,
네.
뭐, 저는 체육학과니까 뭐, 실기도 있고, 뭐, 정시도 있지만, 수시도 저한테 주어진 기회고, 정시도 저한테 주어진 기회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일단 주어진 기회를 잡고 열심히 하자는 생각을 했었고, 이제 더 종합 전형을 더 전략적으로 파고든 계기가 뭐였냐면, 이제 실기를 체험하는 그런 행사가 있었는데, 거기서 보고 이제 아, 이, 이 실기로 갔을 때는 내가 좀 불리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좀 전략적으로 종합 전형을 어, 이렇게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이 친구에 대해서 잠깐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자기소개하는 타임이니까, 어, 굉장히 신실하게 공부하는 친구예요. 또 교회도 어, 열심히 다니고, 아버지가 저기잖아요.
네.
목사님이시잖아요. 그죠?
네네.
네, 아버님 목사님이 제가 이제 교회 다니는 친구들을 뭐 이렇게, 아, 이거 뭐 종교적으로 그런 게 아니고, 음, 교회에 대한 제가, 어, 사실은 개인적으로 진짜 선생님이 어, 생각이 좀 많이 바뀐 게 일규 보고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었어요. 그전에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이렇게 좀, 저, 어, 그 뭐야, 전도라던가 이런 것들 좀 많이 해서 이게 좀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일규 친구는 굉장히 묵묵하게 공부하는 거 보고, 아, 이게 우리가 신실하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교회에서.
네네.
신실하다는 표현이 우리 일규한테 정말로 잘 어울리는 친구구나. 그래서 뭐, 일규 저기 뭐야, 공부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어, 다른 선생님들한테도 많이 얘기하고 그랬었는데, 그러면은 고입 전부터 종합전형을 좀 생각을 했으면은 인천고를 선택한 이유도 그럴 수 있겠네요.
근데 사실 인천고등학교를 고른 이유는 일단 저희 집에서 가까워서, 네, 그래서 일단 그게 일 차적이었던 것 같고, 근데 아마 은연중에 이제 뭐 어르신 분들께서 이제 인천고등학교를 생각하실 때 명문고등학교라고들 많이 말씀하시고 또 좋은 학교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서 그런 게 아마 은연중에 있었기 때문에 또 인천고등학교를 선택했던 것 같고, 제가 이제 졸업하고 나니까 이제 저희 지도 교수님께서도 제 학교를 들으시고 어, 좋은 학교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이제 사람들의 이런 인천고에 대한 이미지가 좋기 때문에 그런 게 아마 맞물려서 인천고등학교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너무 중요한 얘기죠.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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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인천고 이제 신입생들이 인천고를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 어떤 거를 조금 생각하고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선배로서 한 두 가지 정도.
어, 일단 일단 본인이 되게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한 거고, 열심히 노력을 하면 물론 일 등급까지는 이렇게 쉽게 할 수는 없지만 어, 자신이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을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선생님 분들도 이제 열심히 하- 하는 학생들에게 되게 많은 도움을 주시고 어, 생기부도 이렇게 알차게 적어주시려고 하, 하시니까 이제 본인이 얼마나 노력을 하느냐가 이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특히나 이제 그 선배들, 기라성 같은 백 회가 넘은 학교이기 때문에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이 너네 저희 뭐야 수학여행 같은 데 갔을 때 그죠? 어, 이인 일실이었나요? 삼 인 일실이었나요?
그 저희는 코로나 때문에 네,
아, 저 너네는 <clears throat> 커흠 그, 그, 그 시대 사람들이라 이번에 이제 갔을 때는 이인 일실인가 이렇게 주고 그랬대요.
어,
오, 엄청나죠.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도 참 좋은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이제 전반적으로 이- 인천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 텐데, 우리 생기부 얘기하기 전에 생기부도 중요하죠. 생기부도 중요한데 실제로 생기부는 뭐 일규 학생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도 그렇고 학교에서 만들어주는 것도 있지만 본인이 좀 많이 노력한 게 있어요. 그렇죠? 아, 그래서 우리가 그런 노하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할 텐데 그 전에 자, 내신부터 좀 얘기를 해봅시다. 선행을 좀 많이 하고 들어갔었어요. 우리는 실제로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봤으니까, 제가 이제 중학교 때부터 일규 학생을 가리키지 않았기 때문에 아, 그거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네네. 제가 어, 고등학교 들어와서 후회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중삼 졸업하고 그 겨울 시기에 그 놀러 가지고 이제
음. 음.
선행을 거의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시험을 보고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학원에 바로 가게 됐고, 또 그 중삼 겨울방학 시기가 어, 중요하다는 게 괜히 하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그 중삼 겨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중삼 겨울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 삼 삼월에 딱 입학을 한다. 삼월 이일날, 삼일날, 사일날 보통 삼월 모의고사를 보잖아요. 어느 정도까지는 선행이 되어 있어야 된다.
근데 사실 삼월 모의고사는 그렇게 어, 어렵진 않다고 생각하지만,
음. 어렵진 않았지만, 어, 만약에 본인이 고등학교 때로 돌아간다면 이제 신입생들한테 야, 이 정도까지는 공부하고 와야 인천고에서 그래도 음, 등급이 좀 나오지 않겠냐 조언한다면.
네, 그래도 그 중간고사 있는 범위까지는 최소한 그래도 한두 번 정도는 이렇게 해보고 이게 습득을 하고 오는 게 본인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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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를 들어 수학이라고 치면은 이제 뭐, 어, 개념 문제집은 당연하거니와, 그죠?
네, 네네,
유형 뭐 센이라던가 풍산자라던가 이런 것들을 한 두세, 두세 권 정도, 한두 권 정도 꼭 하, 어, 풀어보고 와야지, 어, 지치지 않는다.
네. 풀어보는 게, 네.
또 한 일 학기까지는 해야 돼요. 사실 중간고사하고 기말고사하고, 예, 텀이 너무 짧기 때문에 한 학기 정도는 해야 돼.
그렇죠, 네.
또 그렇게 따지면 또 여름방학이 짧기 때문에 일 년 정도는 또 하고 와야 되는 거고, 자꾸 욕심이 <laughs> 늘어나기는 하지만, 어, 자, 그랬을 때 그러면은 뭐 성적에 대한 얘기는 조금 더 우리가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laughs> 네.
전체적인 등급이 몇 등급 정도 나왔었죠? 우리 인천고에서.
내신을 등급을 매겼을 때 제가 한 이 점 오에서 육 등급 정도 됐거든요.
음, 이 점 오에서 육 등급 정도.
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어, 내신을 우리 그 선행을 많이 한 케이스는 아니고, 대신에 학교생활 열심히 하고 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그쵸?
네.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실한, 어, 마음으로 열심히 공부한 친구이기 때문에 이 점 삼에서 한 이 점 오 등급 정도 이렇게 받았었는데, 어느 시험이 가장 어려웠어요, 사실? 내신 중에.
음, 저는 좀 수학은 좀 노력했던 것만큼은 잘 안 나왔던 것 같고, 저 국어를 좀, 그러니까 수능 같은 국어는 좀 그래도 괜찮게 보는데, 지금 내신 국어 같은 경우는 거의 외워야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런 데 있어서 시간 분배를 잘 못해서 국어가 좀 제일 아쉬웠던 것 같고, 저는 약간 사회 과목은 좀 좋아하고 흥미 있는 편이어서 사회 과목은 좀 그래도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어. 음, 그래요. 실제적으로 아까 시간이 부족하다는 거는 다른 과목, 예를 들어 수학 과목 같은 경우가 선행이 되어 있다면 그쵸?
네네.
그 국어 과목에 조금 더 시간 할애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선행이 안 되어 있으니까, 선행이 안 되어 있다는 거는 이제 음, 준비가 안 되어, 모든 과목이 준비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시간 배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
그렇죠.
그래서 옛날에 이제 제가 영어 가르쳤을 때도 생각해 보면은 많이 시간에 좀 쫓겨가지고 어, 했던 기억이 많이 나는데, 미리미리 좀 준비해 나가면은, 그쵸? 어, 좋은 것들이 있고. 자, 그러면 생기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인천고에서 후배들아, 생기부 요거 하나만은 꼭 생각하고 들어가라 라는 게 있다면, 인천고에서 생기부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어, 일단은 뭐 지금 뭐 가고 싶은 학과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제 교내 활동 같은 거 이렇게 생기부에 많이 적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귀찮더라도 좀 참고 하는 게 그래도 생기부 한두 줄 적힌 거 가지고 또 자소서도 쓸 수 있고 뭐 면접 준비하는 데 있어서 또 도움이 되니까 그 학기 말 같을 때 선생님들께서 이제 과목 세특 적어주신다고 할 때 좀 귀찮더라도 그런 활동들을 자기가 노력해서 하는 게 어, 자신만의 그런 생기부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또 이런 교내 활동 말고도 이제 뭐 교육청에서 하는 그런 활동들이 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공동교육과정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다른 학교 가서 수업 듣는 게 있었는데,
음. 음. 음, 그렇죠. 지금부터는 이제 그게 들어가는 거죠. 지금 학생들도, 그죠?
네네.
네.
어, 저는 그래서 스포츠 경기 분석이라는 과목 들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저의 진로와 연관시킬 수도 있고 그런 생기부도 적고 자소서에도 또 그런 내용 쓸 수 있으니까 그런 활동들 잘 찾아보고 어, 잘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 실제로 그렇게 해가지고 생기부를 잘 만들었으면 이제 자소서를 써야 돼요. 그죠? 자소서 쓸 때 일규 학생이 우리 저기 선생님들한테도 많이 여쭤보고 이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러면 요런 내용들, 생기부에 있는 내용들을 자소서로 옮겼을 때, 어, 일규 학생만의 이제 노하우가 있다면, 꿀팁이 있다면.
어, 일단은 그 일 학기가 끝나고 나서 이제 여름 방학 때 좀 시간이 남을 때 좀 미리미리 좀 써놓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네네네.
음, 특히 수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왜냐하면 이게 시간이 남는 것 같이 보여도 이게 모자르면 모자르지 절대 시간이 남지가 않거든요.
음.
그래서 그리고 또 여러 번 수정해야 하기도 하고 또 방향이 좀 잘못됐으면 고쳐야 되기도 하니까 좀 미리미리 써보는 것도 좋고, 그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의 내용을 좀 스토리라인 형식으로 어, 자소서를 적었거든요. 이제 그래서 내가 일 학년 때 뭘 느꼈고 이래서 보완하기 위해서 이 학년 때 뭘 했고 이 학년 때 뭘 했고 삼 학년 때 뭘 해서 어, 이렇게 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스토리라인 적듯이 자소서를 작성했고 또 두괄식으로 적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고 그다음에 좀 어려운 단어보다는 좀 쉬운 단어로 적는 게 본인 면접 준비할 때도 그게 더 좋기 때문에 좀 최대한 좀 있어 보이는 단어를 선택하기보다는 좀 자신이 좀 할 수 있는 간단한 단어들로 쓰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아, 이 후배들은 너무 복받은 게요. 백 점짜리 지금 답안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어, 저도 이제 많이 얘기해 주기도 했지만 제가 얘기해 준 거 이상으로, 그리고 거의 거기에 핏하게 정말 정답을 얘기한 거거든요. 어, 이게 시간 연대순으로, 어, 이유를 다 생기부에 적어놔야 되고, 그 생기부가 그대로 자소서에 드러날 수 있어야 되며, 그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괄식으로, 어, 앞에서 뭔가를 하나 크게 얘기를 하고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고 그거에 대한 내용을 풀어나간다. 이런 내용들 자-, 자체가 실제적으로 자소서 쓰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 지금 거의 교과서적인 정답을 얘기했다라고 보면 되는데, 자, 그랬을 때 우리 생기부에서도 나와 있지만, 어, 스포츠 전략, 아, 경기 전략 분석관이 목표예요. 우리 많은 남자 학생들이, 어, 꿈을 선망하고 있는, 음, 저기 뭐야 직업이기도 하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저도 고등학교 때 저는 그 축구 해설가, 어, 한테 메일을 보내기도 했었어요.
음,
어, 그분이, 아, 네, 지금 성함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축구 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저 리버풀에 있는 그 축구학교까지 대학교를, 어, 리버풀에서 나오시고 이래가지고 이제 축구 선수가 아닌데 축구 해설가를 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실제로 어렸을 때 좀 그런 데 관심이 있어가지고, 어, 하고 싶어 했었는데, 모든 남자, 남학생들이라면 그죠? 네. 한 번쯤 다 꿈꿨던 건데, 이거를 이제 만들어 나갔을 때 우리 그 동아리 활동, 실제로 근데 동아리 활동은 체육 활동만 한 게 아니에요.
네네.
그쵸? 어, 역, 본인 이제 사회나 역사적인 동아리 활동도 좀 많이 했었고, 거기 이제 플러스적으로, 어, 체육 활동 같은 걸 한 것 같은데, 아, 그거에 대해서 좀 우리 인천고 들어오는 친구들, 특히나 이제 체육학과를 갔기 때문에, 음, 체육학과를 가려고 하는 학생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어, 이게 동아리가 제가 체육 관련 동아리를 한 게 아니고 뭐 시사 동아리나 이제 뭐 역사 동아리를 했는데
안녕하세요.
음, 계속하세요.
어,
음.
죄송해요.
제 생각에는 이런 동아리를 한 것도 나쁘진 않았는데 뭔가 이런 자신의 이런 생기부에 있어서 이런 라인을 구축하려면 체육 관련 동아리를 하는 게 체육학과를 이제 원하시는 학생분들에겐 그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인천고에서 그러면은 정규 동아리 중에 체육 동아리가 있나요?
어, 제, 제가 다닐 때는 있었는데 어, 만약에 뭐 체육학과를 다니시는 분, 아, 원하시는 분이 아니더라도 그런 미리 선발하는 동아리들이 있거든요.
네. 자율 동아리. 응, 응.
뭐 이오에스나 이런 이과 동아리들, 뭐 문과에는 뭐 역사방랑자나 뭐 반크나 뭐 이런 동아리들이 있는데 그런 거 우선 선발 동아리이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 있, 있으신 분들께서는 좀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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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런 동아리들을 미리 알고 또 선배들이 끌어준다면, 그렇죠? 어, 훨씬 더 어, 생기부를 풍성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자, 인천고 수상 경력에 대해서 또 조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뭐 이게 수상 경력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게 <laughs> 많지 않지만 꼭 요거는 좀, 음, 학생들이 좀 준비했으면 좋겠다. 뭐 여기 Persuasive Essay Writing Contest 같은 것도 어, 실제적으로 뭐 삼 등이나 하고, 뭐 서평 공모전, 어, 요런 것도 하고, 우리 저번 작년이었죠. 작년에 이제 우리 성대 갔던 친구하고 카이스트 갔던 친구들도 어, 미리미리 요런 것들을 좀, 음, 저희 교내 대회를 좀 준비했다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세요.
어, 저는 이렇게 상이 엄청 많은 건 아닌데 저는 뭐 이런 대회가 있을 때 좀 열심히 했던 편이고 뭐 참여만 해도 받을 수 있는 상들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뭐 봉사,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봉사상이나 뭐 이런 상도 주기도 하는데 좀 학교 생활 열심히 하면 선생님들께서 주시려고 하- 하는 편이니까 좀 본인이 이런 대회나 아니면 학교 생활에 있어서 열심히 하면 뭐 수상 경력은 따라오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학교 생활 열심히 하는 거 이제 매년 지금 봉사상을 탔고요. 그죠? 어, 삼 학년 때는 실제로 모범상을 탔는데 그것도 봉사 부분. 그러니까 봉사 같은 경우들은, 어, 많은 학생들이 하지만, 그죠? 어, 특히나 또 선생님들이, 어, 눈여겨보시는 학생들한테 주는 거기 때문에, 음, 그런 거를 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자, 공통 질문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이제 개별 질문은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어, 실질적으로 경희대 우리 체육학과 말고 또 붙은 곳이 있나요?
인하대학교 스포츠과학과에 붙었었습니다.
네. 음. 또 다른 데 지원한 데는?
지원은 한 데는 이제 국민대학교 스포츠 건강관 재활학과였나?
네.
거기랑 이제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과랑 그다음에 아, 서울시립대 스포츠과학과랑 어, 기억이 잘 아, 한양대학교 스포츠 매니지먼트 학과인가?
어, 기억이, 어, 거기까지. 네, 한양대학교.
네, 거기도 적었었는데 뭐 인하대 말고 인하대랑 경희대 말고는 네,
네. 네. 자, 그럼 다른 학교는 본인이 이제 서류에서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죠? 서류에서 떨어진 데도 있었어요?
네, 그 두 곳 말고는 다 서울에서 떨어져가지고
네. 어, 눈물. 미안하다.
네.
어, 성적을 더 받게 하지 못한 내 잘못이다.
네.
<laughs> 오케이. 그러면 경희대하고 인하대 같은 경우에 이제 서류에 합격해가지고 이제 면접 준비를 했을 텐데, 자, 그러면은 경희대에서 이제 서류하고 면접 준비했을 때 이야기를 조금 해주세요.
이제 저는 경희대학교 학생부 종합 전형이긴 하지만 그 고른기회 전형을 해서 들어가서 이제 면접은 따로 준비를 하진 않았는데 물, 물론 인하대는 면접도 봤지만 어, 저처럼 이렇게 이런 전형들이 자기한테 맞는 전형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잘 찾아보셔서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면 그게 더 좋은 경쟁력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거 좀 잘 찾아보셨으면 좋겠고, 인하대 학교 이제 면접 준비할 때는 자신이 쓴 생, 아, 자신이 이렇게 생활했던 생기부를 바탕을 가지고 거의 한 열 번은 넘게 계속 찾아 이렇게 보거든요. 내가 했던 활동들을 질문을 했을 때 내가 어떤 의미를 여기에 부여를 하고 어떻게 대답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엄청 연습을 했고, 뭐 자소서도 당연히 내용을 잘 습득하고 있는 게 면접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그렇죠. 실제로 그러니까 자기가 했던 활동을, 그쵸? 자소서나 생기부에 적어내고 그거를 이제 통해서 면접 준비를 하는 게 어, 좋다는 말씀이었는데, 실제적으로 또 예를 들면 우리 오답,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오답 노트 같은 것들 어, 학교에서 하지는 않잖아요. 학교에서 하는 활동이 아니라 어, 일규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수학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들어가지고 어, 뭐 오답 노트라는 거 이런 활동을 실제적으로 학원에서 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이제 개별적으로 어, 했었었는데, 그런 내용들도 어때요? 생기부에 적으면 좋을까요?
어, 뭐 면접 준비할 때나 뭐 자소서 적을 때 이제 학습 관련한 내용을 이제 적거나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부족함을 느껴서 뭐 이런 활동을 했다라고 적을 수 있는 좀 좋은 활동이고 내용이기 때문에 네, 그런 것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런 거 충분히 활성화하시고 또 인하대 스포츠 학과하고 경희대 스포츠, 아, 경희대 체육학과 중에서 어, 경희대를 선택한 이유는 인하대는 집 앞인데. 어.
일단은 경희대학교가 이런 체육학과, 이런 체육 관련 학과들 중에서는 좀 오래되기도 했고, 보면 이제 경희대학교 나오신 분들이 좀 많으세요. 체육 관련 이런.
어, 엄청 많아요.
네,
맞아요. 태권도도 용인대하고 경희대하고 조금 많이 유명하고요.
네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 전력 분석관 하시는 분도 경희대학교 체육학과 나오셨고, 이제 알게 모르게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물론 학교 네임드만 보고도 봐도 물론
어, 아, 거기까지. 네네. 그거는 인하대 학생들이 보고 마음이 아플 수 있으니.
네. 아, 왜냐면 저도 경희대 나오기 전까지는 인하대학교만 합격한 상태여서 아, 인하대 무조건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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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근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저희 학과는 좀 실기 수업이 좀 있는 편이라서 학점 딸 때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인하대학교는 제가 알- 알기로는 뭐 마케팅이나 이쪽으로도 갈 수 있고 의학 쪽으로도 갈 수 있는 걸로 알기 때문에 물론 뭐 학교 선택하시는 건 뭐 본인 선택이겠지만 뭐 이런 게 있다, 뭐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어, 그렇죠. 조금 더 가면은 훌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laughs> 아, 우리가 훌리는 조심해야 돼요.
네.
<laughs> 본인 학교를 얘기하는 건 좋지만 훌리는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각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인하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해 주신 것 같이 여러 가지 고를 수 있는, 그러니까 방향이 바뀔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우리 뭐 공학 계열이라고 하면은 공학과를 간다, 뭐 기계과를 가면 기계 설계를 갈 수도 있고, 뭐 자동차 정비, 자동차 학과 뭐 이렇게 해서 여러 개 갈 수 있는 것처럼 기계과 안에서 많이 나눠져 있는 것처럼 인하대에서는 그렇게 나눠져 있는 거고, 경희대학교 같은 경우는 워낙 어, 체육학과나 이쪽으로 좀 유명하기도 하고, 또 선후배 관계도 내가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경희대 같은 경우는 끈끈하게 이렇게 잡혀져 있기 때문에 음. 또 인천을 조금 벗어나고 싶었던 거 아닌가요?
아, 그런 생각은 없. 저는 근데 약간 다 갖고 있겠지만 그 서울 캠퍼스의 로망이 있었는데 저희 학교는 이제 수원 쪽에 있어서 좀 인천에선 좀 다니기가 좀 수인선이 좀 배차 간격이 좀 그래서 좀 힘들기는 한데
<laughs> 아, 서울 캠퍼스 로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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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그렇죠. 어. 네. 음. 아니, 그래도 경희대 캠퍼스 멋있잖아요. 크고 정말 여유로운 어, 캠퍼스 라이프.
그쵸. 네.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죠? 체육학과를 꼭 나와서 그런 건 아니지만 강의동에서 강의동까지가 너무 멀다. 그런 생각 안 들어요?
어, 저희 학교는 그래서 그 캠퍼스 내 버스 캠퍼스 안에서는 그 무료로 탈 수 있어요, 버스를.
응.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어. 그래서 경희대 저기 우리 수원 같은 경우는 그 주변도 조금 여유롭고 옛날에 이제 선생님 옛날 저기 뭐야 다녔을 때는 그 근처에 개발도 안 되고 이랬어가지고 애들 놀 데도 없고 이랬었는데 요즘엔 놀 데가 좀 있죠.
네. 뭐 영통 쪽이나.
어, 아, 영통 그쪽에서 놀고 뭐 수, 수원이야 놀 데는 많지만 그래도 수원도 커서 어 어디 그 근처에 저기 뭐야 어, 화성하고 통닭거리 이런 데는 가봤어요?
네. 네. 아니요, 안, 안 가봤어요.
아, 아직 새내기라서. 아, 그래서 아직은 놀 데가 많습니다. 아니, 집에서 통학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네네. 아니, 기숙사 있긴 한데 저희가 일 학기 때는 대면 수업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가지고 거의 비대면 위주였는데 이제 대면 수업으로 전환이 돼서
어. 어. 아, 그래가지고. 음. 음. 아, 기대가 만발이겠네요.
아, 어떨지 좀, 네.
걱정도 되고.
걱정 반 기대 반. 네.
아, 그렇죠. 실기도 들어가고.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인천고 학생들 또 인하부중 학생들한테 아, 우리 인천에서 고등학교, 중학교를 이런 이런 식으로 좀 준비를 해서 어, 대학교를 가면 좋겠다라고 정말로 진심 어리게 어, 얘기해 줄 수 있다면, 조언해 줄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도 이제 중고등학생 생- 때를 생각을 하면 이렇게 누가 이렇게 조언을 해도 듣는 사람이 있고 안 듣는 사람이 있거든요.
음,
뭐 이거를 보고 듣고 뭐 마음의 변화를 느끼셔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으시겠지만 진짜 본인 하기에 달렸기 때문에 본인이 얼마나 노력을 하느냐, 정말 뭐 진심을 다하느냐에 따라서 자기가 갈 수 있는 학교가 달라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또 뭐 나는 수시 망했으니까 무조건 정시로 갈 거야. 근데 수시도 전 그 주어진 기회고 정시도 주어진 기회인데 자신한테 온 기회를 그냥 날려버리기에는 그 기회가 너무 아까우니까 뭐 지금 성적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좀 끝까지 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고 그렇게 노력을 할 때 저는 분명히 결과가 따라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등학교 삼 년, 삼 년 뭐 중학교 동안에 좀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우리 선배로서 너무 훌륭한 얘기를 우리 후배들한테 얘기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선생님으로 모셔야 되겠어요, 진짜로. 아, 이런 지금 한 얘기가 거의 제 입에서 나오는 얘기랑 거의 동일시한 얘기들, 물론 삼 년간 듣고 다녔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기는 한데, 그거를 제외하고라도 우리 일규 학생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믿을 수 있는, 어, 정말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친구 중 한 명이었는데, 음, 그만큼 잘 자라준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후배들한테 좋은 조언 해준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 나중에 저기 뭐야 우리 인천고하고, 어, 또 학원 후배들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 상담회라던가 아니면 설명회 같은 거 할 때도 꼭 한번 나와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네, 오늘, 어, 인천고 또, 어, 졸업한 학생이고 우리 경희대 체육학과 간 강일규 학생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